판다를 비롯해서 곰들은 놀라울 정도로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핏덩어리던 녀석이 서너 달이면 판다의 모습을 갖추고 기어다니고요. 100명이 넘는 사육사들의 돌봄을 받으며 판다 유치원에서 양육됩니다. 영양을 고려해서 특별히 제작된 이유식을 먹고요. 잘 안 움직이고 게으른 이미지와는 다르게 유치원에 사는 아기 판다들은 애교 넘치는 장난꾸러기들입니다. 대나무는 소화하기가 힘든 음식이라 2살이 넘어야 먹을 수 있습니다. 아기 판다들은 간식으로 부드러운 죽순을 먹는데 주변에 죽순이 넘쳐나지만 꼭 친구 것을 탐냅니다. 연구기지에서 태어난 판다의 운명은 둘로 갈립니다. 자연에 방생시킬 판다는 사람의 손길을 최소화하고 숲에서 키웁니다. 육아도 엄마 판다에게 맡기고요. 2살이 넘어 적당한 나이가 되면 연구기지를 떠나서 방사를 결정합니다. 세계적으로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귀염둥이 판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만납니다.